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오일 화요일자로 찾아왔습니다. 아, <laughs> 무지한히 덥네요. 정말 어떻게 지내시고 계십니까? 아, 저는 아직도 재택근무 중이라 어, 뭐 사무실에 나가면 에어컨이 있, 이, 이 사무실에 나가시는 분들은 에어컨이 있지만 재택근무라 이게 쉽지 않네요. 예. 아, 마이크도 막 떨어지고. 자, 아무튼 칠월 오일 화요일자로 찾아왔고, 음, 그 뭐죠? 저희가 그 칠월 십오일이 저희 창간 기념일이에요. 칠월 십오일인데 올해 이제 칠 주년, 칠 주년이에요. 그래서 그때 맞춰서, 어, 저희가 우리 트래블데일리 그리고 여행중개소는 무엇을 앞으로 할 것인가. 예. 저희는 뭐 지나온 칠 년 역사는 중요하죠. 발자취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난 칠 년간 우리는 이렇게 해왔습니다라고 자랑하지 않고요. 저희는 앞으로 우리 트래블데일리와 여행중개소는 어떻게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오일 그 창간 기념에 맞춰서 저희가 어, 준비해 놓은 한 두 가지 정도, 어, 이슈가 있습니다. 그거를 좀, 어, 런칭도 하고 발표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다양한 것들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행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칠월 오일 화요일자 순서 헤드라인부터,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행업계 디지털 전환을 위한 지원 사업에 참여할 우리 여행사들을 모집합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어, 저, 자, 대충 듣지 마시고 잘 살펴보시고 지원하셔서 혜택 지원을 다 누리세요. 예. 그리고 오월 inbound와 outbound 팬데믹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당연히 다 예상을 하셨겠죠. 근데 오월도 오월이지만 앞으로 육, 칠월이 더 기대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고요. 다음으로 이제 호주. 호주가 뭐 거의 일주일 단위로 막 뭔가가 바뀌네요. 호주 이제 저기 그 사전 그 비자 있잖아요. 그 비자도 아니고 있잖아. 그 전자 비자. 그것만 받으셔서 이제 그냥 가시면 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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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 접종 증명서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고 그냥 가시면 돼요. 예, 돈 있고 비행기 티켓만 있으시면 됩니다. 싱가포르 항공과 토파스가 엔디씨 세미나, 온라인 세미나를 개최했고요. 하나투어가요, 음, 여행 중에 동물학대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었잖아요. 옛날에 막 코끼리 타고 다니고 막 이런 거 다 폐지, 예, 공식 발표했고, 자, 전 국민 대상 어, 여행사진 공모전 열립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응모하십시오. 아시아나항공은 마일리지 사용처를 넓히고요. 앰배서더 호텔그룹은 역대급 이벤트를 선보입니다. 모두 투어는 모처럼 두근두근 기획전 프로모션 선보이고요. 어, 스물다섯 번째 두바이 서머 서프라이즈가 두바이 현지에서 개최가 됩니다. 노란풍선은 마이 허니문 기획전 상품을 선보였다는 소식. 여기까지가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첫 소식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문체부와 한국관광공사가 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행업계 디지털 전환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칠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일주일간 모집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시범 사업에 이어 올해, 어, 본격적으로 실시하는 이번 사업은 중소여행사가, 어, 미래 디지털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자생력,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이죠. 이걸 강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참 이 말은 참 잘 짓는다. 자, 거두절미하고, 자, 신청 대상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여행업, 종합여행업, 국내여행업, 국내, 그러니까 여행사들 그, 그 다 된다는 얘기야. 또는 개인 사업체로 모집 공고일 칠월 사일 기준 창업 일 년 이상 업체 대상으로 합니다. 지원 유형 크게 디지털 기술 적용 수준에 따라 디엑스 입문, 여기 입문 과정은 백이십팔 개, 그 다음에 디엑스 후속 지원 여기는 열두 개사로 나뉘어서 총 백사십 개 여행사인데요. 요 디엑스가 뭐냐? 뭐, 대-, 디엑스 이거 뭐 이렇게 어려워? 이거 뭐야? 근데 이 여기 이, 이, 이 자료 여기도 문제 있어. 디엑스는 누가 아냐? 어? 이 디엑스가 별거 아니에요. Digital Exchange의 약자예요. 디엑스, Digital Exchange. 그래서 디엑스라고 하는 거야. 뭐 다 무시하고 입문 과정 백이십팔 개 여행사, 그 다음에, 어, 후속 좀 저 지원 사업 하는데 열두 개사 이렇게 선발을 합니다. 여행사. 자, 입문 과정은 이천이십일 년 수혜 기업과 이천이십이 년 신규 지원 업체를 대상으로 하고요. 업체의 디지털 역량 및 과제 수행 계획에 따라 다시 입문형 구십 개사와 활용형 서른여덟 개사로 나누어서 선발을 합니다. 총 백이십팔 개사 중에 서면 평가 고득점 기업 대상으로 발표 평가를 통해 활용형, 활용형을 선발합니다. 올해 신설된 후속 지원은 이천이십일 년 수혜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심화형으로 서면 평가와 발표 평가를 통해 열두 개 기업 선발합니다. 유형별로 최대 지원 금액은 입문형 이천만 원, 활용형 삼천오백만 원, 심화형 오천만 원 지원됩니다. 선발된 업체는 지원 자금과 함께 올 연말까지 약 오 개월간 과제를 수행하게 되는데요. 업체별 수행 과제와 디지털 전환 목표 등에 따라 전문가의 그룹 코칭과 자문을 받으실 수 있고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 프로그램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요 디, 컨설팅 해주는 분이 전문가 확실히 잘 뽑으셔야 돼요. 뭐 이런 무슨 선발하는데 보면 우리 여행사를 선발하는데 다 한결같이 하는 말들이 저 심사위원 저 사람들이 전문가 맞아? 여행업을 알아? 이런 지금 소음 얘기가 너무너무나 최근에 많이 나와요. 예, 요거 좀 잘 좀 제대로 된, 어, 저기, 어, 그 좀 사람 좀 뽑아서 심사하도록 하세요. 디, 그 컨설팅도.
목표 과제를 이행한 여행사를 대상으로 내년 초에 성과 평가를 실시할 예정이고, 우수기업은 내년도 수혜기업 자동 선발 그리고 인센티브 자금 지원 혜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어, 뭐 아무튼 작년에 이렇게 그렇게 했다는 얘기 있고, 어, 뭐 이렇게 뭐, 어, 뭐 있으니까 뭐 뭐냐면 이제 온라인 뭐 모바일 디지털 시스템 구축 통한 아날로그 방식 탈피하고 관광 상품의 홍보 판매 채널 구축 및 하-, 확대, 신비즈니스 모델 창출, 수익 구조 개선 등의 성과를 도출했다고 합니다. 여행사의 디지털 전환 과제 사업을 수행할 서비스 제공 기업도 모집 중이라고 하는데요. 어, 웹사이트, 그다음에 모바일 앱 개발, 고객관리 시스템 구축 고도화, 뭐 이런 거 관련 아이티 관련 기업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도 여기 좀 이번에 같이 뽑는데요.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여행사 해당 안 되니까 요것도 관심 있으면 아마 있는 곳을 아마 찾아가실 거고, 자세한 내용 한국관광공사 홈페이지 공고와 공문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사실 전 세계적으로 여행업계의 디지털화에 대한 그 전환 욕구가 굉장히 있어요. 다 다른 나라도 있어요. 예. 그런데 뭐 다른 나라 얘기는 하지 말자고. 예. 다른 나라는 다른 나라 알아서 하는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문체부와 공사에서 이런 거 하는 거 다 좋아해요. 어, 예산 다 시설 좋은데, 어, 무엇이 여행업계의 디지털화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러이러한 것이 디지털화고 이걸 위해서 이러이러한 걸 해야 된다고 명확히 얘기하시는 분이 몇이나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홈페이지 구축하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구축하는 거, 뭐 그 다음에 뭐지요, 뭐 이알피 시스템 이런 거 구축하는 게 여행업계 디지털화라 하면, 아니면 뭐 오티에이 흉내내듯이 뭐 플랫폼을 하나 개발해서 주는 거, 요게 디지털화라고 하면, 어, 밥은 식량이다. <laughs> 뭐 이런 정도의 논리적, 어, 합리성 정도의 표현밖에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지원해 주는 건 좋은데, 어, 우리 여행사가 디지털 전환 사업, 이것이 디지털 전환 사업이라고나 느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뭐 반문을 하실 수 있어요, 저한테 누가. 그러면 너는 도대체 여행업계 디지털화라는 게 무엇이냐라고 얘기하면은 저는 이렇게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어, 요 얘기는 나중에 방송에서 따로 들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 또 흉, 따라, 요즘 따라하는 사람이 많아서, 에? 이런 중요한 건 제가 당분간 비밀로 간직하고 우리, 우리 채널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어, 또 이렇게 분한테만 제가 특, 특별히 나중에 라이브 방송 이런 거 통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다음 소식. 자, 오월 in outbound 코로나, 어, in outbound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가장 많이 증가했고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최고, 예년 정상적인 상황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보잘것 없으나 어쨌든 예, 다시 살아나고 있어서 대단히 기쁘고 행복합니다. 오월 outbound는 작년 같은 기간 대비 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사월, 그러니까 사월 전달 대비해도 약 십만 명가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일만 오천구백여 명이 나갔습니다. 이 같은 증가폭은 더 늘어날 것으로 당연히 보이죠. 대부분의 종합여행사 유월 예약률만 봐도 평균 뭐 삼백 퍼센트 몇 프로에서 증가했다고 다 나오잖아요. 어제 저희가 해드린 것처럼 노란 풍선만 해도 지금 그래요. 그래서 유월, 칠월 outbound 수치는 더 증가할 거는 뭐 명약관화해 보이죠. Inbound 역시 전년 동월 칠만, 전년에 그러니까 작년 사월에 칠만 사천여 명 갔는데 여기서 백삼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해서 십칠만 오천구백여 명이 입국했습니다. 최근에 시내 돌아다니면 확실히 일 년 전에 비해서 외국인들 엄청 많이 늘었어요. 그죠? 지난 사월 십이만 칠천구백여 명 대비해도 확연한 증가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코로나 확산으로 인한 출국 금지, 어, 출입국 정책 강화로 전년 동월 대비 이십 퍼센트가량 줄었고요. 중국은. 아, 중국. 아, 어떡하려고 그러지. 일본은 뭐 여러 가지 제한이 있지만 지속적으로, 어, 상승해서 백육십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중국과 일본을 제외한 아시아 중동 역시 백칠십 퍼센트가량 증가했고 홍콩도 증가했어요. 무려 전년 동월 대비 이백이십삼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대만도 단속하고 있는데 증가했어요. <laughs> 이게 좀 재밌죠, 그죠? 구미주 뭐 이런 데도 다 증가했어요. 세 자릿수 이상 다 증가했어요. 예. 못 막어, 못 막어. 인간이 여행을, 그러니까 여행이라기보다도 인간은 만나, 만나잖아. 인간의 사, 사람 인자의 간자가 사이 간자 아니야. 사람과 사람의 사이이기 때문에 인간은 여행이든 아니든 못 막아요. 그런데 중국은 왜 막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다음 소식. 호주 이제 그냥 가시면 됩니다. 뭐 긴 설명 안 드릴게요. 칠월 육일부터 뭐 백신 접종 뭐, 뭐 이런 거 다 제출 이런 서류 필요 없어요. 백신 안 맞아도 뭐 호주에 입국할 수 있어요. 칠월 육일부터 호주 입국 시 이티에이 요, 요 있잖아요. 전자비자 요것만 소지하면 돼요. 이티에이 전자비자는 현재 오스트레일리아 이티에이 앱으로만 신청 가능하고요. 단체일 경우에도 동일하게 앱으로만 신청 가능하지만 온라인 신청을 불가합니다. 아울러 여행사 대행 가능하고요. 반드시 신청자 본인이 옆에 있어야 있어서 함께 신청해야 합니다. 왜냐, 얼굴 스캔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 온라인 이티에이 사이트와 지디에스 통해 신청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불가하다. 네, 이것만 사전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식, 싱가포르 항공이 엔디씨, New Distribution Capability, Capability, <laughs> New Distribution Capability, 그러니까 새로운 유통의 형, 새로운 형, 자금 유통의 뭐 그런 시스 방식이죠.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엔디씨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있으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항공사들이 뭐, 뭐 발권하고 안에서 엔터테인먼트 즐기고 뭐 그다음에 뭐 면세품도 팔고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좀 약간 구체적으로 졸게 잘게 쪼개서 서비스하는 그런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쉽게 이해를 하면 돼. 일단 아직까지 난 모르겠어, 엔디씨가 뭔지 요런 거에. 자, 그래서 발권, 싱가포르 항공이 발권할 경우에 카드 결제가 가능해짐에 따라 지난달에 토파스와 함께 업데이트된 엔디씨 서비스 설명 온라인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토파스와 공동으로 온라인 세미나는 지난해 세 번째로 진행됐고요. 이번에는 지난해에 이어서 세 번째고요. 백오십 명 넘는 여행사 직원이 온라인으로 참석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토파스는 싱가포르 항공 엔디씨 예약 발권 시 유월 칠일부터 카드 결제 가능함을 알렸고요. 토파스 셀 커넥트의 검색 조건에서 All Fare 서비스 선택 후 엔디씨 컨텐츠 예약 발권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했다고 합니다. 일반인들 모르셔도 되고요. 예. 자, 올해 상반기에는 지디에스 컨텐츠인, 어, 호텔 예약 이외에 렌터카도 혼합 예약이 가능해지면서 여행사는 보다 쉽고 편리하게 엔디씨를 사용했습니다. 아, 여기에 아까 제가 빠뜨렸구나. 이제 뭐 호텔이나 렌터카 이거 다 포함이 돼 있거든. 예, 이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우리, 우리가 여행할 때 서비스들, 컨텐츠들을 잘게 잘게 쪼아서 이걸 다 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예. 싱가포르 항공은 항공사 엔디씨의 선두주자로 보다 향상된 기능으로 쉽고 편리하게 엔디씨 컨텐츠 이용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티아이디에스, Travel Industry Designator 서비스, 요거 등록 시 아이아타 비 회원 여행사도 싱가포르 항공 엔디씨 컨텐츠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달라고 싱가포르 항공이 당부했네요. 토파스 셀 커넥트와 같이 지디에스 엔디씨에 연동하고자 하는 여행사는 싱가포르 항공의 에이전트 삼백육십에 가입한 후에 싱가포르 항공 영업부를 통해 지디에스 엔디씨 연동 신청하시면 된답니다. 토파스는 또한 지디에스사로서 여행사들이 항공사별 엔디씨 연결을 위한 개발 수고를 좀 덜고 보다 쉽게 항공사들의 엔디씨 컨텐츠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토파스 엔디씨 기능 업데이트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우, 잘했네. 싱가포르 항공이. 싱가포르가 이런 데에 있어 되게 잘해. 가만 보면. 예? 어, 좀 약오를 정도로 하는, 잘하는 부분 좀 있어요. 예. 다음 소식. 하나투어가 해외여행 중에 동물 학대 관련 프로그램을 폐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 이게 하나투어 뭐 관련 팀에 따르면 태국, 라오스 등에서 코끼리 트레킹 있죠. 타고 이렇게 막 등에 타고 하는 거. 그다음에 우마차, 악어쇼 등을 체험한 고객으로부터 동물을 혹사시키는 것 같아 여행 내내 기분이 좋지 않았다 등등 여러 가지 이제 민원, 불편했다는 의견이 많이 들어왔었대요. 그래서 또 이제 뭐 동물학대가 또 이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지난해 사실 이지, 그러니까 뭐, 뭐 이에스지 요즘에 하나 투어 막 이렇게 한다는데 그런 거랑 덧붙여서 이렇게 이제 지난해 십일월부터는 이미 코끼리 트레킹 이런 거, 우마차 이런 거, 어, 좀 그 제외를 결정을 했었대요. 결정을 했었고, 이번에 어, 이제 확정해서 공식 발표한 거고, 요런 거 대신해서 치앙마이 오일 코끼리와의 하루 상품을 선보였다고 해서 코끼리 보호구역에서 코끼리에 먹이 주고 강에서 코끼리와 함께 놀, 물놀이하고 이런 거, 요렇게 나이트 사파리 이런 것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요것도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그냥 우리가 거리를 두고 좀 보는 정도, 구경하는 정도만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 최근에 뭐 이제 우리가 코로나 이런 것도 겪었고 원숭이 두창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 야생 동물과 인간이 접촉하는 것 자체가, 예? 그게 설사 인간에게 많이 노출이 돼서, 어, 괜찮은 야생 동물이라 하더라도 야생동물은 야생동물이거든요. 그래서 야생동물이 인간이 굳이 야생동물과 직접적인 접촉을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품도 좀 그냥 멀리서 구경하는 정도, 아니면 우리가 동물원에서 구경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근접한 거리에서 구경하는 정도로 끝나야지, 굳이 뭐 그런 데까지 가서 뭐 코끼리한테 먹이 주는 체험을 왜 하고 싶지? 나는 내 도저히 안 하고. 나는 우리 그 여행자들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인식이. 그거 하고 싶으면 우리 주위에, 우리 사회, 우리 사는 주위에 불쌍한 사람들한테, 그죠? 어. 맛있는 음식 하나 더 전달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지. 굳이 야생 코끼리한테 왜 먹이를 주는 걸 하고 싶어 해요? 저는 여행사에서도 이런 거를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야생동물과 인간이 접촉을 하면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여행사에서 먼저 이런 거를 좀 안 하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 소식, 인천국제공항공사에서 어, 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여행사진 공모전을 전국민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행 가서 찍은 사진 같은 것들 신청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고, 어, 누구나 여행과 사진에 관심 있는 내국인 외국인 다 참여 가능하고요. 그래서 어, 한번 신청해 보세요. 관심 있는데, 어, 나 이 사진 괜찮은데? 이거 하고, 어, 총 육십 편 뽑는데요. 내국인 외국인 각각 한 삼십 편씩 해서, 어, 뭐 대상 한 명, 금상 두 명, 은상 세 명, 동상 다섯 명 해서 뭐 총 삼십 명 선정하고, 대상 일 등이 삼백만 원, 금상이 백만 원, 은상이 오십만 원 이렇게 준대요. 입선 십만 원. 그래서 어, 뭐 오프라인 사진 전시회도 하고 그런데요. 뭐 또 이제 전문가들이 많이 달려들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돈 안 드는 거니까. 그래서 공모전 상세 내용은 전용 홈페이지 있어요. 인천공항공사 아, 뭐 있는데, 아, 요건 저희 관련한 기사 보면 유알엘 걸어놨고, 문의는 인천공항 공모전 사무국 공이 삼삼사에 구공사사 번 이렇게 해서 한번 재밌잖아. 요즘 핸드폰 워낙 화질도 좋고 잘 찍혀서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몇 개 골라서 해볼래요. 뭐 혹시 알아? 혹시 혹시 해서 제가 <laughs> 십만 원이라도 당첨되면 제가 우리 어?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한번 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옆에 조그만 선풍기를 틀어놨습니다. 혹시 소음이 들어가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죠. 안 들어간다고 하는데, 예. 이번 한 주 힘들지만 더위 때문에 힘내십시오. 화이팅!